아우, 잘 노네요. 어, 매우 매우 잘 노네요. 너무너무 잘 노네요. 지금 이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성진 씨.
마 지기리. 아따 마.
기침이 나올 정도구나. 그 정도로 놀랍죠?
아, 숨이 막혔어 방금. 오, 거의 이 정도입니다. 진짜 여러분들 너무 재밌게 놀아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더워요. 정말 여러분은 덥지 않으신가요? 덥죠? 이럴 때일수록 예, 땀 많이 흘릴 거니까 물, 물 그 요 그 통로에 이제 그 저희 또 멋진 형님들이 계시거든요. 어, 물 달라고 하시면 또 언제든지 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또 이 막 탈수 증세 오는데 막 참지 말고 어지럽다 하면 그냥 바로 손 들고 막 저 주세요 하면서 하시면 됩니다. 더운데도 불구하고 예, 진짜 이 오늘 안전, 안전이 건강이 제일 우선이니까 그거 염려하시면서 하도록 합시다.
아, 이 공연이 작년 구월에 시작했어요. 네. 시간이 뭐 어떻게 빨리 흘러갔나요, 여러분은? 어때요? 빨랐어요? 너무 느렸어요? 빨랐군요. 저희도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 어느덧 봄이에요, 원필 씨. 봄 하면 어떤 게 떠오르죠?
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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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네요.
봄 하면은 아무래도 어, 뭔가 희망이라 해야 되나?
희망.
네, 봄을 떠올리면 뭔가 새로운 시작을 또 알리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은데 어, 또 올해도 이렇게 어, 마이데이 분들과 또 예비 마이데이 분들과 함께 이렇게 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정말로 진심으로 어, 정말 저희들은 다 너무 복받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어, 오늘 공연들도 또 삼백육십 도로 또 오랜만에 이렇게 어, 찾아뵀는데 이 삼백육십 도의 공연을 만끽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늘 정말 그래 주실 거죠?
또 마이데이 분들과 이렇게 함께 둘러싸여 있을 때 정말 하, 너무 행복하고 이것보다 더할 나위 없을, 이것보다 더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오늘 공연할 때에도 어, 같이 노래 불러주실 분들 노래 불러주시고 춤추실 분들 뭐 춤추시고 울, 울어도 되고 웃어도 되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셨으면 좋겠고 모든 힘든 것들 다 내려놓고 이 공연장이 이 공연이 끝나고 나갈 때는 어, 그저 행복만 갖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
아시겠죠?
그러면 이 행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과 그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.